안녕하세요. 이번에 51대 대학원 총학생회 회장을 맡게 된 수학과 노선래라고 합니다. 올해도 코로나 시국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 이제 표면적으로 저희 학생의 역할이 드러나지 않은 것처럼 보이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저희도 뒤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필요하다고 느끼는 것, 이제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들을 항상 고민하고 이제 해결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항상 건의사항이 있다거나 궁금하신 점, 학생회가 이제 조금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점들을 저희에게 직접 연락을 해주셔서 말씀해 주시면 저희도 항상 수렴을 해서 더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네. 올해 1년도 굉장히 긴 1년이 될 것 같지만 각자 자리에서 대학원 생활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단국대학교 일반대학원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단국대학교 제32대 대학원장 마상영입니다. 먼저 일반대학원 제51대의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현재 코로나19로 힘든 시간을 거치면서 우리의 삶 또한 많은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현대사의 역사와 더불어 우리 대학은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어 왔습니다. 이와 더불어 단국대학교의 창학 이념인 구국, 자주, 자립을 통해 민족의 뿌리를 둔 인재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사회와 역사적 진리를 바탕으로 주인의식을 실천하며 독립적 자아를 지켜가는 것이 지식인의 사명입니다. 그에 따라 캠퍼스 특성화 전략과 학생들의 진로 성취를 통해 지역사회의 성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이 만들어가는 인재는 능동과 도전적인 자기혁신을 통해 늘 새롭게 자신을 성장시킵니다. 진리, 자유의 정신으로 배움에 대한 여러분의 열정과 단국의 이름 아래 하나 되는 휴먼 네트워크를 통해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비록 마주보며 이야기할 수 없지만 단국대학교 대학원동에서 여러분들과 인사를 하는 것만으로도 무한한 기쁨을 느낍니다. 저희 일반 대학원에서도 함께 노력해 같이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다시 한번 총학생회를 이끌어 나갈 노선래 회장 이하 임원진 여러분께도 따뜻한 격려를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일반대학원 교학처장 최수한입니다. 2021년 새해를 맞이하고도 어언 3개월의 시간이 지났지만 저의 간절한 기대와는 달리 코로나 사태는 진정되지 않아 이렇듯 온라인으로 축사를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단국대학교는 1947년 개교 이래 지금까지 장양호 선생님의 창립 이념을 기반으로 우수한 동문들을 양성하고 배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대학원 총학생회가 출범한 지도 어느덧 51회째가 되었습니다. 일반대학원 총학생회는 대학원생 자치기구로서의 명맥을 지금껏 잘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는 역대 회장 이하 임원분들의 노고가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출범하는 제51대 총학생회 임원들 역시 원생들의 편의 증대를 위해 맡은 바 소임을 잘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끝으로 2021년 신축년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